안녕하십니까. Myth&Movies의 김윤아입니다. 오늘은 호소다마모루 감독의 늑대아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류 연애담에 관해서 함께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늑대아이는 이류 연애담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그 어떤 연애의 뒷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류 연애담의 결과로 빚어진 새로운 생명들, 아이들이죠. 를 양육하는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애틋한 애니메이션 한 편을 보고 나면 부모들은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나 마음이 찡해지기도 하고, 혼자 아이를 키워야 하는 그 주인공에게 그 동일시하게 되면서 그 애니메이션 속의 인물이 아주 대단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제 주변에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 다 보고 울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늑대인간과 관련된 신화를 그럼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늑대인간에 대한 신화나 전설 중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그리스 신화 속의 늑대인간입니다. 제우스 신을 초대한 아르카디아 왕국의 리카온 왕은 그 신 중의 신인 제우스를 아주 최고로 대접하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대접을 해야 할지, 최고의 대접이 될지 막 고민에 빠졌다가 아주 그 고심 끝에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그 아들을 죽여서 그 살로 고기를 굽고 국을 끓여서 내놓았습니다. 신에게 인간 제물을 바치는 것을 오래된 신화 속에서는 굉장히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인신공의 혹은 인신공양이라고 부르는 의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대의 어떤 폭력적인 감수성으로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잔인하고 끔찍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인당수의 산채로 처녀를 바치는 심청이 이야기라던가 아들 이삭을 믿음의 증거로 바치라고 했던 그 성경 속의 그 하나님의 이야기에 복종하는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 같은 것들도 다 인신공양 혹은 인신공의의 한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7년마다 마을을 초토화시키는 아주 거대한 괴물지네가 나타나서 그 지네를 달래려고 소년과 소녀들을 제물로 바치는 우리의 옛 이야기도 존재합니다. 아르테미스 여신도 트로이 전쟁에 출정하려는 어떤 아가멤논에게 바람을 안 불어주죠. 불경을 저지른 대가로 그 딸을 바치라고 요구합니다. 신화상에서 인간을 신의 제물로 바치는 이야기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제우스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그 리카온 왕의 처사에 아주 노발대발하면서 그를 아주 늑대인간으로 만드는 어떤 저주를 퍼부어버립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 하면 제우스의 올림포스 신앙은 더 이상 그 리카온 왕 이후에는 인신공의를 받지 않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속의 하나님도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려는 그 아브라함의 그 신앙심을 보고서는 마지막에 아들이 아니라 양을 대신 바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구약의 세계에도 인신공의와 결별하는 거라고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도 그 아가멤논에게 딸 대신에 사슴을 제물로 받습니다. 킬링 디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문명이 발전하면서 인간 제물을 바치는 그런 이야기들은 그렇지만 신화나 옛 이야기에는 어떤 이런 작은 흔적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인간 제물을 바치는 이야기는 아주 영화적인 소재로 심심치 않게 또 많은 이야기들에 남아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보름달이 뜨면 늑대로 변하는 그 해리포터 시리즈의 그 루핀 교수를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또 주제가가 유명한 아주 오래전 영화인데 나자리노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뜨면 늑대로 변하는 그런 주인공이 등장을 했습니다. 또 우리 영화도 있어요. 송중기와 박보영 배우가 나왔던 늑대소년이라는 어떤 한국적 로맨스 영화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호소다마모루 감독의 늑대아이라는 이야기를 다룰 텐데, 여기에는 하나라는 이름을 가진 여주인공이 늑대 남자와 우연히 사랑에 빠져서 함께 살게 되고 두 명의 늑대 아이를 낳으면서 벌어지는 일이 그려집니다. 그 늑대 남자는 처자식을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돈을 벌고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두 아이와 엄마를 잘 먹이려고 이렇게 사냥을 나갔다가 불의의 사고로 죽고 맙니다. 남편은 없어졌고요. 아이들은 계속 자라는데 동네 사람들하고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울링을 하니까 시끄럽다고 막 항의를 하러 오고, 공원 같은 데 가면 꼬마들이 너무 신이 나니까 막 늑대의 모습으로 막 뛰어다니고 개만 보면 서로 짖고 이런 이제 상황이 됩니다. 사람들과 어울려서 하는 게 힘들어진 그 하나라는 인물은 두 아이를 데리고 아주 깊은 산골 마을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도시에서 온 사람이 어떻게 저러고 살까 그러면서 굉장히 냉담한데, 이 두 아이를 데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살아보려는 그 하나라는 여자의 진심을 알게 되면서 마을 사람들이 이제 도움을 주기도 하고 해서 이 사람들은 삶의 터전을 그 산속에서 이루어가게 되는 것이죠. 아이들도 학교에 다니게 됩니다. 학교에 가서 친구들이랑 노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 큰 딸은 이름이 유키라는 아이인데, 그 유키는 아이들하고 어울리면서 아주 즐겁고 행복한 아이인데, 둘째인 아메는 아주 이렇게 수줍은 소년으로 자라납니다. 자신이 늑대인간이라는 것을 이제 까먹고 막 이렇게 화가 나서 늑대로 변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게, 그러니까 감정을 잘 조절하려고 그 학교에 가게 된 어린 유키는 엄마가 가르쳐준 주문을 외웁니다. 오미야게 미츠, 타코미츠. 뜻은 별거 없죠. 그냥 선물 3개, 문어 3마리, 이런 이야기입니다.
둘째인 아메는 조용한 소년으로 자라나지만 아주 그 멸종한 그 일본 늑대 대신에 수목원에서 늑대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뭔가 좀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산속을 다닙니다. 그러다가 여우 스승님을 만나서 그 여우를 따라다니면서 산이 무엇인지 이제 배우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태풍이 아주 거센 날 밤에 그 아메는 산을 지키려고 집을 떠나고 하나는 그런 아들을 찾으러 빗속으로 이제 산을 헤매고 다닙니다. 엄마의 마음은 모두 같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그런 그 산으로 가기로 한 그 아들의 결정을 받아들입니다. 유키는 인간으로 살기로 하였고 아들인 아메는 늑대로 살기로 스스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엄마인 하나는 이런 아이들의 저마다의 삶과 선택을 격려 지지하지요. 그래서 두 아이를 각자의 세상으로 내보내고 하나는 늑대로 살아가는 그 아메의 그 울음소리, 하울링을 들으면서 조용히 혼자서 그 집에서 사는 그런 이야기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부모로서 아이들의 꿈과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은 사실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철학자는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진정한 모성애라는 것은 그냥 자식을 예쁘게 잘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잘 키운 자식을 세상으로 아주 이렇게 잘 내보내주는 것이라고 말한 대목이 같이 떠오릅니다. 모성 신화는 가부장제 사회에서 무척이나 강력하게 작동했습니다만 최근에 영화나 드라마 또 현실에서 벌어지는 엄마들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비뚤어진 모성이 가져오는 어떤 파국의 상황, 이런 것들은 오랜 영화나 드라마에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부모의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주 자율적이고 주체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은 지금 이곳이죠. 부모의 의지가 아이들의 꿈보다 우선하는 이 사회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엄마인가, 어떤 부모가 되어야 할까, 혹은 우리 사회는 어떻게 아이들을 키워내야 할까, 그런 이제 화두를 던지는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풍자적 드라마로 한국 사회의 문제거리를 던졌던 그 스카이캐슬의 그 엄마들, 어떻게 보면 자기들조차 행복하지 못한 그런 엄마들보다는 이렇게 하나처럼 자기 아이들이 원하는 삶을 살도록 지지해주고 마음으로 걱정하는 그 엄마로 사는 것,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게 하죠. 단순하게 이항대립적으로 비교하는 것이 별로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키우는 사람들, 아니 우리 사회가 늘 고민하고 직면하는 그런 어떤 근본적인 문제들의 늑대아이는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그러면서도 뭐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어떤 작은 실마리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엄마인 하나가 진짜 엄마가 되어가는 그 과정을 그린 호소다 마모루의 애니메이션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이가 늑대여도 그 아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그 엄마의 사랑이 깊은 감동을 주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보시게 되면 다른 애니메이션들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그림체를 보실 텐데요. 그거는 윤곽선을 유심히 보시면 이렇게 검정으로 윤곽선을 그리지 않고 보라색이나 다른 이렇게 색깔로 처리를 함으로써 그런 어떤 아련한 느낌들을 굉장히 이렇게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주 테크닉적인 작은 차이가 굉장히 다른 애니메이션의 정조를 만들어내는 데 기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